세종 집현동 새나루마을 1단지 세종자이 이편한세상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22년에 GS건설 대림산업이 공동 준공한 아파트로 18개 동 1200세대 규모의 25층 건물 중 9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면적은 31평 남동향이며 내부 구조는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6억 1,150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4억 2,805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확인이 필요한 것으로 파악됩니다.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.